대한민국의 인구 구조 변화가 의료 현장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입원 환자 수가 가장 많았던 질병은 바로 노년백내장으로 무려 삼십삼만 칠천이백칠십 명이 이 질환으로 입원했습니다. 이는 저출생과 고령화가 의료 수요를 변화시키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십 년 전에는 신생아 출생이 입원 질병 일 위였으나 이제는 그 순위가 오 위로 하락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신생아 관련 입원이 삼십칠만 삼천오백구십칠 건이었지만 지난해에는 이 수치가 이십만 칠천삼백구십팔 건으로 무려 사십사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출생아 수가 급감한 저출생 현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고령화로 인해 알츠하이머성 치매와 같은 질환의 의료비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 질환으로 지출된 의료비는 일조 팔천육백구십사억 원에 달했으며 뇌경색증 등 고령층 관련 질환의 비용 또한 상당한 수준입니다. 이처럼 인구구조의 변화는 우리 보건의료 시스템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앞으로도 고령화 관련 질환에 대한 의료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정책과 자원 배분 전략을 재정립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변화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